아저씨 노량진이요? 빨리 가시죠.
버튼 한 번에
저 뭔가 잘못된 것 같아 이거.
조여지는 안전벨트. 사기꾼을 잡고 이동하는 김도기. 상황을 파악하는 사기꾼.
혹시 사람 잘못 보신 거 아니에요? 저는 그냥 알바생인데 저는 아무것도 몰라요.
제일 무섭게 생긴 아저씨 등장.
한 시간이면 차라리 죽여달라고 애걸복걸할 거다.
그것도 살아있을 때의 얘기지.
살려주세요. 진짜 아무것도 몰라요.
그럼 아는 것만 얘기해볼까?
이 아줌마 그렇게 겪고도 아직 정신을 못 차렸네. 경찰이 아줌마 보호해 주던가요?
이 목소리도 몰라?
피 묻은 칼 보고 잔뜩 쫄아버리고.
그 목소리 저희 총괄님이에요.
그 사람 지금 어디 있는데?
그거 저도 몰라요. 저도 진짜 전화 통화만 했지 한 번도 만나본 적도 없어요. 알바에 필요한 거는 다 퀵으로 보내주고 수당은 계좌로 쏴주는데 피곤하게 만날 필요가 없죠. 게다가 저는 경력자니까요.
경력자, 경력이라는 게 무고한 사람들 상대로 얼마나 많이 사기에 성공했나 그거지!
제 무덤 제가 파버린 사기꾼.
그래서 오줌 쌌어요.